괴물 같은 외형이지만 엄연한 신이었던 존재, 오늘의 주인공 헤카톤케이레스에 대해서 이것저것 모았습니다. 오십 개의 머리와 백 개의 팔을 가지고 있는 헤카톤케이레스의 외형은 누가 보더라도 괴물인데 의외로 신의 자식이라서 신족에 해당하는 충격적인 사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라노스와 가이아 사이에서 태어났던 삼형제 헤카톤케이레스는 코토스, 브리아레오스, 그리고 귀게스라는 개별적인 이름이 있으며 이들을 개별적으로 칭할 때는 헤카톤케이르라고 불렀습니다. 다만 이 세 형제는 아버지 우라노스에 의해 타르타로스에 감금되어 있었는데 추후 벌어진 티타노마키아 전쟁 당시 가이아의 조언을 들은 제우스는 이 세 형제와 키클롭스들을 타르타로스에서 꺼내주게 되죠. 자신들을 꺼내준 제우스를 향한 고마움을 표하기 위해 헤카톤케이레스는 자신들의 혈족인 티탄 신들을 향해 무수한 바위돌을 던지며 올림포스 신들에게 가담했고 끝내 이들의 활약 덕분에 티탄 신들을 전부 타르타로스로 보내버리며 승리하게 됩니다. 티타노마키아가 종결된 이후 헤카톤케이레스들은 타르타로스에 봉인 중인 티탄 신들을 지키는 수문장의 역할을 부여받게 됩니다만 세 형제 중 한 명인 브리아레오스는 제우스를 한 번 더 돕기 위해 타르타로스에서 나오게 됩니다. 제우스의 권력이 한없이 드높여지던 때 자신의 남편의 바람기 때문에 고를 썩던 헤라는 포세이돈, 아폴론, 아테나와 함께 제우스에게 반기를 듭니다. 주신 네 명이 함께하는 반란이었던 만큼 다른 신들도 함부로 나설 수 없었고 제우스는 그대로 사슬에 꽁꽁 묶여버리게 되죠. 그러나 유일하게 이런 제우스를 도왔던 인물이 바다의 여신 테티스였고 테티스는 타르타로스의 출입구를 지키고 있던 브리아레오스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이 이야기를 들은 브리아레오스는 단숨에 제우스에게 달려가 사슬을 풀어주고 반란을 꾀한 주신 네 명을 향해 사나운 포효와 함께 백 개의 팔을 휘둘렀다고 합니다. 괴물에 가까운 형체를 보여주고 있지만 그 충심과 강함은 티탄 신은 물론 올림포스 신들과 견주어도 부족함이 없었던 헤카톤케이레스. 이들이 만약 티탄 신들과 함께 서서 티타노마키아를 맞이했다면 올림포스 신들의 신화는 쓰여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여기까지 미로와 같은 신화 이야기 육십구 편 헤카톤케이레스 편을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이야기는 눈이 마주친 순간 마주친 상대를 즉사시킨 괴물 카토블레파스에 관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남은 시간은 간단한 퀴즈와 함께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